이 길을 걷고 계신 당신, 그 걸음이 빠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우보의 연등이 부처님의 말씀과 함께 오늘도 말없는 빛을 건넵니다. 누구나 마음속에 간절한 기도가 있습니다. 내 아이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갑작스러운 사고나 병 없이 평안하길 바라는 마음, 살림살이가 나아지고 형편이 풀리기를 바라는 마음. 이러한 바람은 그 누구도 탓할 수 없는 지극히 인간적인 소망입니다. 하지만 기도하고 싶어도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한 분들이 많습니다. 그럴 때 가장 쉽고도 깊은 수행이 바로 염불입니다. 염불은 부처님의 이름이나 보살의 명호를 반복해서 부르는 수행입니다. 하지만 그 단순한 반복 속에는 놀라울 만큼 깊은 의미와 힘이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마음을 집중시키고 지은 업을 씻으며 복을 짓고 심지어 자식의 운명을 바꾸는 힘이 되기도 합니다. 지장경에서는 부모가 지장보살의 명호를 부르면 그 공덕이 자식에게 회향된다고 했습니다. 법화경 관세음보살품에서는 관세음보살을 부르는 이가 불 속에 있어도 타지 않고 물에 빠져도 떠오르며 칼날 속에서도 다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는 상징이 아니라 염불이라는 수행이 그만큼 사람의 마음을 바꾸고 그 마음이 세상의 흐름을 바꾼다는 가르침입니다. 염불은 믿음이 약한 사람도 할 수 있습니다. 수행이 어려운 사람도 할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아도 입을 열어 나무지장보살, 나무관세음보살 그 한마디를 부르면 그때부터 수행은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염불을 하면 왜 인생이 바뀌는지, 어떤 염불이 자식의 복이 되고, 어떤 염불이 재앙을 막고, 어떤 염불이 살림살이를 열어주는지 차례차례 알아보려 합니다. 그 전에 먼저 염불이라는 수행이 우리 삶에 가져다주는 가장 본질적인 변화 다섯 가지를 살펴보려 합니다. 첫째는 마음이 고요해진다는 것입니다.
염불을 하는 순간 사람의 생각은 하나로 모입니다. 하루에도 수천 가지 생각이 흘러가는 가운데 염불은 그 흐름을 멈추고 지금 여기라는 자리에 마음을 머물게 합니다. 수타니파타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한 생각에 머문 자는 그 어느 괴로움에도 물들지 않는다. 염불이 바로 그 한 생각의 힘을 길러줍니다. 그 결과 마음이 고요해지고 불안이 잦아들며 말과 행동도 자연스레 부드러워집니다. 둘째는 업장이 녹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많은 업을 짓고 살아갑니다. 그 업이 삶의 방향과 기운을 좌우합니다. 염불은 업장을 태우는 불처럼 지은 죄업을 녹이고 새로운 복덕을 짓는 씨앗이 됩니다. 지장경에서는 지장보살의 이름을 한번 부르면 지은 죄가 억겁의 세월을 태워 없앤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염불의 공덕은 말로 다 알 수 없습니다. 셋째는 마음의 중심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염불을 꾸준히 하는 사람은 세상의 일에 휩쓸리지 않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흔들리지 않고 문제가 생겨도 금방 회복합니다. 그 중심이 염불 속에서 길러지기 때문입니다. 법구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자신이 자주 생각한 대로 이루어진다. 염불은 마음의 내용을 바꾸고 그 마음이 현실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 넷째는 복이 쌓인다는 것입니다. 염불은 마음속에 자비를 심는 일입니다. 자비로운 말 한마디, 정성 어린 한 호흡이 보이지 않는 복으로 쌓이고 그 복은 언젠가 반드시 돌아옵니다. 백유경에서는 한마디 염불로 인해 미래 생의 왕이 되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그만큼 복을 짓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바로 염불입니다. 다섯째는 인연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겪는 괴로움의 대부분은 좋지 않은 인연에서 비롯됩니다. 그 인연은 과거의 업과 마음이 불러온 결과입니다. 염불은 그 흐름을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좋은 기운을 내는 사람에게 좋은 인연이 찾아옵니다. 부처님의 이름을 지닌 입술은 그 자체로 복된 인연의 씨앗이 됩니다. 이처럼 염불은 단순한 기도를 넘어서 우리 삶 전체의 기운과 방향을 바꾸는 수행입니다.
이제부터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이들이 염불을 시작하는 이유, 즉 자식의 복을 위한 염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염불은 나를 위한 수행이면서 동시에 가장 순수한 사랑인 자식을 위한 기도가 되기도 합니다. 많은 부모들이 자식이 잘 되기를 바랍니다. 건강하길 바라고, 사고 없이 평안하길 바라고, 좋은 인연과 길한 운명을 만나길 바랍니다. 하지만 아무리 정성을 다해도 마음처럼 안 되는 것이 자식 문제입니다. 그럴 때 가장 깊고도 넓은 회향의 힘을 지닌 염불이 있습니다. 바로 나무 지장보살 마하살입니다. 지장경에서는 자식을 위한 가장 큰 복덕이 부모의 염불 수행에 있다고 강조합니다. 지옥품에서는 지옥에 빠진 중생조차도 자식이나 부모가 지장보살의 명호를 지극히 부르면 그 공덕으로 해탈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지옥의 문이 열리는 정도라면 이승에서 자식의 인연을 바꾸는 일은 그보다 더 쉬울 것입니다. 또한 지장경 부사의 공덕품에서는 이렇게 설합니다. 지장보살의 이름을 들은 자 천룡이 보호하고 악귀가 물러가며 이 생에서 부귀를 누리고 다음 생에도 좋은 인연을 얻는다. 즉 자식이 직접 수행하지 않아도 부모가 정성껏 염불하면 그 염불의 기운이 보이지 않는 인연으로 자식에게 회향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마음을 담는 일입니다. 형식보다 정성이 먼저입니다. 단 십 분이라도, 단 스무한 번이라도 나무지장보살 마하살 그 이름을 간절히 부르면 그 순간 부모의 사랑은 부처님의 서원과 이어집니다. 많은 부모들이 자식을 위해 돈을 벌고 공부를 시키고 기도를 올립니다. 그 모든 것이 소중하지만 자식의 운명을 바꾸는 힘은 어쩌면 마음속 깊은 염불 한마디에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식의 삶을 대신 살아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지장보살의 이름을 부름으로써 그 삶이 괴로움보다는 복된 방향으로 나아가길 기도할 수는 있습니다. 나무지장보살 마하살, 이 한마디 염불은 어떤 이론보다 깊고 어떤 충고보다 따뜻한 사랑의 언어입니다.
살다 보면 누구도 예기치 못한 일을 만납니다. 교통사고, 질병, 범죄, 자연재해, 그 어떤 것도 예고 없이 찾아와 삶을 뒤흔듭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떻게든 그런 재앙을 막고 무사히 살아가길 바랍니다. 그 마음이 모여 기도가 되고 그 기도가 이어져 염불이 됩니다. 그리고 염불 가운데 가장 널리 알려진 재앙 방지의 염불이 바로 관세음보살입니다. 법화경 관세음보살보문품에서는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르면 모든 재난과 두려움에서 벗어난다고 말합니다. 경전의 구절을 직접 들어보면 이렇습니다. 불 속에 있어도 타지 않고 물 속에 있어도 빠지지 않으며 칼날 속에서도 상처 입지 않고 도적에게 쫓기다가도 관세음보살을 부르면 그 마음이 자비로워져 해치려 하던 자가 물러간다. 이 구절은 단지 과장된 신앙의 문장이 아닙니다. 염불이 마음을 어떻게 바꾸는지, 그 마음이 현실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 힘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말입니다. 사람이 위급할 때 정신이 흐트러지기 쉽고 공포와 분노가 상황을 악화시킵니다. 하지만 염불을 하는 사람은 그 순간에도 중심을 잡습니다. 관세음보살을 외우는 입은 두려움 속에서도 자비를 떠올리게 하고 절망 속에서도 보호받고 있다는 신뢰를 불러옵니다. 그 신뢰가 사고를 막고 위험을 비켜가게 하며 도울 사람을 끌어당기고 뜻밖의 구원을 만들기도 합니다. 또한 선효집에서도 관세음보살 염불을 꾸준히 한 수행자가 큰 병에 걸렸을 때 예상보다 빠르게 회복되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처럼 염불은 눈에 보이는 작용뿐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기운과 인연을 바꾸는 힘을 지녔습니다. 나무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이 네 글자.
혹은 다섯 글자를 매일 백팔 번 아침에 외우고 잠들기 전에도 부르면 사고의 기운이 서서히 사라지고 마음과 몸이 부드러워지고 예민했던 감각도 평온해집니다. 그 누구도 재앙을 완전히 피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염불을 하는 이는 그 재앙 속에서도 부처님의 보호 속에 있음을 믿으며 담담히 지나갈 수 있습니다. 염불이란 단지 위기를 막는 주문이 아니라 위기 속에서 깨어있는 마음을 지키는 수행입니다. 그래서 관세음보살의 이름은 오늘날에도 많은 이들의 삶을 지키는 가장 따뜻한 방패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누구나 걱정합니다. 먹고 사는 일, 돈의 흐름, 직장의 안정, 가정의 살림살이. 이 모든 것은 현실의 문제이지만 마음의 상태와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직접 돈을 구하는 기도보다 마음의 탐욕을 비우고 복을 짓는 수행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 중심에 있는 염불이 바로 나무대비관세음보살입니다. 관세음보살은 자비를 상징하는 보살입니다. 그 자비의 마음이 곧 복을 짓는 마음이고 그 마음을 담아 명호를 외우는 것은 세상 속에서 복된 인연과 길한 흐름을 여는 길입니다. 법화경에서는 관세음보살의 명호를 부르면 모든 어려움이 풀리고 원하는 바가 성취된다고 했습니다. 그 바람은 반드시 출세간적인 것만이 아니라 가족의 평화, 재물의 안정, 삶의 윤택함까지 포함됩니다. 또 백유경에는 한 장사꾼이 험한 길을 가며 끊임없이 관세음보살을 염하며 도적과 짐승의 위험을 모두 피하고 무사히 큰 이익을 얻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야기의 핵심은 염불이 외부의 복만을 부른 것이 아니라 마음의 두려움을 잠재우고 자비로운 파장을 만들어 좋은 인연과 결과를 불러왔다는 점입니다. 염불은 마음을 맑게 합니다. 마음이 맑아지면 욕심은 줄어들고 필요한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생깁니다.
그 지혜가 재물의 흐름을 바르게 하고 욕망이 아닌 복덕의 기운으로 살림을 키우게 합니다. 염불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단순히 돈을 구하기보다 살림이 고르게 돌아가길, 필요한 만큼 흘러들어오길, 주변과 나눌 수 있는 복이 함께하길, 이러한 마음을 담는 것입니다. 나무대비관세음보살. 이 염불은 단지 입으로만 외우는 말이 아니라 내 마음을 자비로 바꾸고 그 자비가 복을 끌어당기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혹은 티베트 밀교에서 쓰이는 옴 바즈라 사또 훔. 이 짧은 진언도 재물복뿐 아니라 삶의 흐름을 정화하는 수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진언은 탐욕과 두려움이라는 재물의 두 가지 장애를 씻는 역할을 하며 염불 수행에 함께 더하면 더 깊은 정화와 복덕의 길이 열릴 수 있습니다. 결국 염불은 재물을 쫓는 주문이 아니라 복을 부르는 그릇을 만드는 일입니다. 그릇이 넓어질수록 들어오는 복도 커집니다. 그리고 그 그릇은 나의 목소리, 나의 호흡, 나의 마음에서부터 만들어집니다. 염불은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수행입니다. 수행이라고 하면 어렵게 느껴질지 몰라도 입을 열어 한 번 이름을 부르는 그 순간부터 염불은 시작됩니다. 지장보살의 이름을 부르면 자식에게 그 공덕이 회향되고, 관세음보살을 부르면 위기 속에서도 보호받는 힘이 깨어나며, 대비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르면 마음이 탐욕에서 벗어나고 복이 흐를 자리를 만들게 됩니다. 염불의 신비는 단순함에 있습니다. 그 어떤 이론도 필요 없습니다. 아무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다만 내 마음 속에서 부처님을 향한 한 생각, 그것만 있으면 됩니다. 그 한 생각이 이 하루를 바꾸고 이 생을 바꾸며 내 아이의 삶까지도 바꾸는 기적의 시작이 됩니다. 지장경에서는 지옥에서조차 지장보살의 명호를 들으면 그 고통이 사라진다고 했습니다. 법화경에서는 관세음보살을 부르는 이가 불 속에서도 타지 않고 칼날 앞에서도 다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 모든 말은 결국 염불이 나를 중심으로 가족과 삶의 기운을 바꾸는 가장 직접적인 길이라는 가르침입니다. 오늘부터 잠시 시간을 내어보세요. 아침에 눈을 뜨며 나무지장보살 마하살, 나무관세음보살, 나무대비관세음보살, 그 이름을 한 번이라도 정성껏 불러보세요. 그 작은 실천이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당신의 삶과 복을 바꾸어 갈 것입니다. 염불은 어느 날 갑자기 큰 기적을 일으키기보다 매일매일 눈에 띄지 않게 하지만 분명히 좋은 쪽으로 삶을 이끌어 줍니다. 마치 물속에 스며드는 향기처럼 하루 십 분, 백팔 번 혹은 단 일곱 번이라도 그 이름을 정성껏 부르며 복을 짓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보의 연등이었습니다. 당신의 속도는 느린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마음을 잃지 않기 위한 선택이며 고요히 자신을 바라보는 지혜의 시간입니다. 소처럼 천천히, 하지만 결코 멈추지 않는 그 걸음, 그 발걸음 하나하나가 부처님의 말씀에 응답하는 길입니다. 당신이 지금 겪고 있는 모든 감정, 지치고 흔들리는 하루, 그 안에서도 등불을 꺼뜨리지 않고 걸어가는 당신에게 이 등 하나를 건네드립니다. 작은 불빛이지만 그 빛이 당신 안의 평안을 비추어 주기를. 우보의 연등은 언제나 말없이 곁에 머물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